안녕하세요, 멋진아재입니다. 멋져 보여야 되는데 별로 오늘 또 안 멋져 보이네요, 그죠? 머리도 부시시하고 얼굴은 부었고요, 그죠? 좀 피곤해서 그런지 어, 입술 끝은 다 갈라지고 이랬네요. 그래도 잘 먹어야 되니까 오늘 내 맘대로 레시피는 만둣국을 끓여볼까 합니다. 아주 초간편 만둣국이죠. 오미래 육수를 삼백 씨씨 정도 붓는 거죠. 예. 어, 여기에다가 이제 만두를 집어넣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오미래 육수는 솔직히 갖은 양념이 다 들어갔잖아요. 양지에, 사골에, 뭐 파에, 양파에, 뭐 멸치에, 다시마, 뭐 거의 한 이십여 가지 이상이 들어가서 만든 육수기 때문에 진짜 맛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만두인데 갈비 만두를 집어넣을까 합니다. 좀 매콤하니까 맛있지 않을까. 여섯 개를 다 넣으면 좀 많을 것 같으니까 세 개만 넣겠습니다. 만두 하나 크기가 요만합니다. 요만합니다. 아침이니까 한 개, 두 개, 세 개. 예. 조금은 쪼잔해 보이죠? 너무 작으니까. 그렇지만 뭐 아침은 많이 안 먹으니까 이 정도만 될 것 같습니다. 뭐 우리는 항상 파가 있으니까 가게에. 보시는 건 파입니다. 파. 파를 썰어서 어, 여기다 집어넣고 펄펄 끓이는 거죠 뭐. 진짜 이렇게 펄펄 끓이면 그 나름대로의 맛이 납니다. 일단 두 가지가 고민이었는데요. 첫 번째는 간을 뭘로 할 거냐, 국간장으로 할 거냐, 소금간을 할 거냐. 예, 결론은 소금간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를 넣어서 먹을까요? 그냥 먹을까요? 아침이니까 좀 얼큰하게 먹고 싶기도 한데 오늘은 지금까지 해먹었던 대로 어, 고춧가루를 넣지 않고 먹겠습니다. 일단 냄새는 구수합니다. 뭐 간도 이 정도만 딱 맞는 것 같고요.
뭐 아침에 먹긴 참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보시는 것처럼 파가 많이 들어갔잖아요. 게다가 마늘도 들어갔죠. 또 우리가 가장 건강하다는 오미래 육수가 들어갔잖아요. 이 오미래 육수가 최고죠 뭐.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갖은 양념이 들어간 육수를 가지고 만드니까 뭐 된장찌개를 끓이든 김치찌개를 끓이든 지금 만두국을 끓이든 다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요. 모든 맛의 기본은 육수잖아요, 사실은. 근데 그 육수를 우리는 아주 건강하게 잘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끓여 먹어도 맛이 조금 특별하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보세요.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그죠? 이제 먹어볼까요? 네, 이게 제 오늘 아침 식단입니다. 밥 한 그릇에 김치 만둣국. 아주 간단하지만 또 이렇게 먹어보는 것도 맛있지 않을까요? 그래도 옛날보다는 훨씬 맛있는 음식을 먹는 거예요. 자취 시절 생각하면 그냥 맹물에다가 만두 넣고 끓여 먹은 적도 한두 번이 아니었거든요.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어떤지. 네, 국물은 제 맛이 나왔어요. 진짜. 또 먹는 데는 제일 좋은 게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쓱쓱 먹어야지 맛있어요. 옛날에는 이게 말아먹는 걸 보면 어? 머슴들이나 말아먹는다고 해서 못 말아먹게 했는데 요즘 뭐 머슴이 어디 있어요? 그죠? 요즘은 저는 잘 먹는 게 양반이면 잘 먹는 게. 음, Yes. 맛있어요. 아침에 먹기엔 딱 좋은 건강식 같아요. 뭐든지 잘 먹잖아요, 그죠? 드셔보실래요? 진짜 맛있어요. 아, 아침에 이렇게 간편하게 먹기에는 최고인데, 저는. 네, 만두 세 알에 오미리 육수, 그 다음에 뭐 소금간, 그 다음에 파 조금, 마늘 조금, 이게 다잖아요. 간편하게 먹지만 뭔가 맛있다 이렇게 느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육수를 만들어 놓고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나름 그윽한 맛이 있습니다. 자기만의 어떤 독특한 그 속에 그윽한 그런 맛이 있습니다. 시도해보세요. 저도 시도했으니까요.